원피스 최신화인데 보니 능력이 미쳤습니다. 과학과 미래의 섬 에그헤드편의 주인공 보니는 단순히 자신과 타인의 연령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나인아이 열매의 능력을 지녔다고 알려졌었지만 최근 오로성 새턴의 충격적인 고백으로 새로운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지금까지 능력자들은 악마의 열매를 직접 먹어 능력을 얻었다면 스스로 열매를 먹을 수 없는 아기에게 엑기스로 능력을 줄 수 있는지를 실험해서 탄생한 게 보니였다면서 나인아이 열매의 진짜 능력은 어떠한 형태로도 변신할 수 있는 상상력에 있지만 사용자가 현실을 자각할 때마다 선택할 수 있는 미래가 좁아져가는 단점이 존재하며 새턴은 실험은 성공했지만 불필요한 열매였다는 말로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루피의 니카 열매 혹은 비슷한 능력을 자신들의 숨겨진 최종 계획을 위해 찾고 있다는 떡밥을 남겼습니다. 감정이 격해진 보니가 일그러진 미래로 공격했을 때 특이하게도 베가펑크의 온몸에서 무언가 쏟아져 나오는 장면이 최초로 등장했었고 그걸 본 베가펑크는 내 빛나는 세월을 돌려달라는 말로 새턴이 아직 말하지 않은 능력이 남아있다는 걸 암시했는데 이론상 모든 악마의 열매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미친 능력을 지닌 보니가 만약 세월 속 타인의 기억을 뽑아낼 수 있다면 새턴은 어떤 진실을 숨기고 있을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